오늘 말씀은 마른 뼈를 큰 군대로, 첫 번째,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임하셔서 가능합니다. 1, 2절을 보시면 전능하신 여호와께서 New Generation 2세 선지자 에스겔을 먼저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에스겔을 데리고 골짜기로 갔는데 어떤 골짜기입니까? 해골이 가득한, 그리고 마른 뼈들이 발을 디딜 틈이 없는 곳으로 데리고 가셨습니다. 그 한가운데에서 하나님이 뭘 하려고 하셨습니까? 1대1 Bible study를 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해골의 골짜기에 데리고 가서 첫 번째 말씀 공부의 질문이 무엇입니까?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겠느냐? 자, 말씀 공부하는데 첫 번째 질문이 이세 목자야, 이 마른 뼈들이 살겠느냐? 우리 이세들 뭐라고 대답할까요? I don't know. <laughs> 목자님, 어려운 질문 하시네요. 아니, 마른 뼈들이 능히 살겠느냐고요? 솔직히 말해서 미안하지만은 제 생각에는 no라고 하고 싶지만은 야단 맞을까봐 못하는데 0.00000 소수점 아래 0이 10개 붙어도 가능이 없어요. 아니, 하나님, 사실 해골 바가지들이 뼈들이 살아나면 <laughs> 기절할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그 말씀을 못 드리고 에스겔이 그래도 목자입니다. 하나님께서 나한테 왜 하필이면은 어려운 질문을 하실까? 이 뼈들이 능히 살겠느냐? 아마 나를 테스트 하시는 게 아닌가. 나는 모르지만은 하나님께서 뜻이 계시는가 보다. 이 뼈들을 능히 살리겠느냐 하시는 거 보니까 아직 yes는 못하겠지만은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하고 대답을 아주 잘했습니다. Yes도 아니고 no도 아니고. <laughs> 야단 맞지도 않고 또 상도 못 받는 대답을 여호와여 주께서 아십니다 하고, 그러나 사실은 저는 자신이 없지만은 하나님께서 무슨 뜻이 계신 것 같은데 그거를 좀 알려주시죠. 똑같은 대답을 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굽니까? <laughs> 시몬 베드로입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 주님 사랑하죠. 너 정말 사랑하느냐? 예. 그런데 세 번째 물었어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정말로 나를 이 모든 것보다도 더 사랑하느냐? 세 번째 질문은 조금 힘들었습니다. 세 번 부인한 자기가 무슨 염치로 주님 사랑합니다 두 번은 했지만은 진짜 물으실 때 뭐라고 할지 참 모르다가 대답한 것이 뭡니까? <laughs> 주여, 주께서 아시잖아요. 그렇게 대답하기가 합격했어요. 우리가 무슨 대답할 때 모르면은 나는 몰라요. 그러나 주님은 아세요. 그러면은 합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아주 곤란합니다. 지금 50년 이상 캠퍼스 목자하고 어떤 상황 하에서 아멘 yes 해야 되는데 이거 능히 살겠느냐 하면은 할 수 없이 여호와께서 아시나이다 하고 저도 이런 대답밖에 못할 것을 알고 아주 부끄러웠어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런 어려운 상황과 그것을 감당할 힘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이런 목자를 앞에 놓고 하나님께서 찾아와 주셔서 1대1을 하여 주시면서 이 상황을 역전시키는 시작을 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소망이 없지만은 또 나에게 소망이 없고 시대에 소망이 없는데 괜찮습니다. 전능하신 여호와께서 이것을 다 보시고 이 해골 골짜기의 세계를 보시면서 찾아와 나와 1대1 해 주십니다. 여기에 우리의 소망이 있고 여기에 어떤 상황과 나와의 상황에 관계없이 하나님이 이 세계와 지금 현실을 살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멘. 두 번째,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라. 자, 이제 정말 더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또 내게 이르시되, 한 번 하셨는데 또 그랬습니다. 말씀 공부를 해보니까 제자로서 조금 아직도 자신이 없는데 얘를 그냥 포기해버릴까 그러지 아니하시고 또 이르시되.
우리가 어떻게 1대1 해야 되는가? 소망이 있는 양, 없는 양, 아휴, 계산할 것 없. 또 말씀을 가르치는 하나님의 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첫 번째보다 한 단계가 높은 말씀 전하는 훈련으로 뛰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딱 지정하여서 이세 목자를 딱 보시면서 내게 이르시되, 누구한테? 내한테요. 조금 피하고 싶은데 내게 이르십니다. 딱 내게 이르시되 뭐라 그러십니까? 너는, 제가요, 너는 우리 오빠요. <laughs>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너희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주 여호와가 생기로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리라 하셨다. 너희에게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생기를 두리니 너희가 살리라. 너는 마른 뼈들에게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고 말한다고. 그건 내 말이 아니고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을 전해주라는 말씀입니다. 누가 마른 뼈들을 보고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할 수 있겠습니까? 7절을 보십시오. 에스겔은 연약한 이세 목자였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단순하고 절대적인 믿음이 있었습니다. 7절 보면 이에 내가 명을 좇아 대언하니. 그래서 실제로 제일 쉬운 것은 말씀의 종으로 목자로 사는 겁니다. 많은 거 할 필요 없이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을 듣고 그대로 세례 요한처럼 광야의 소리처럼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전달해 주는 겁니다. 이에 내가 명을 쫓아 대언하니. 요것이 쉽지만은 이 단순한 믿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에스겔이 여호와의 말씀하신 대로 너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생기가 너희한테 들어가서 너희가 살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그때까지 아무 일이 없는 것 같은데 그 말을 끝내자마자 부스럭부스럭 삐그덕삐그덕 말씀을 전할 때에 우리가 모르는 가운데 내가 하지 않은 양들 가운데 역사가 있기 시작합니다.
아주 좋은 상황인데 미안하지만 아직 생기가 없다 했습니다. 생기는 하나님의 성령입니다. 성령이여, 생기야, 와서 이 생기를 우리들 마른 뼈들에게 부어주라, 부어주시오 하고 명령하라 그럽니다. 그러면은 생기가 순종합니다. 에스겔이 겁나서 순종하는 게 아니고 에스겔 뒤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내가 선포하니 우리 모임에 생기가 오셔서 성령으로 우리 모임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외치면 성령의 역사가 있다 했습니다. 10절을 보십시오. 이에 내가 그 명대로 대언하였더니, 한번 해봤더니 와, 큰 역사가 있더라는 겁니다. 나는 할 수 없지만은 여호와의 말씀은 잘 듣고 그걸 믿고 그냥 양들에게 말씀을 전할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이 마른 뼈들이 부스럭부스럭 끄고 해서 뭘 하는가 봤더니 하나씩 붙어서 일어서는데 막강한 큰 군사로 변화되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이 큰 새벽 이슬 갖고 독수리 날개침같이 세계를 복음으로 정복할 군대를 마른 뼈에서 만드시는 하나님은 똑같이 한 목자를 통해서, 순종하는 한 목자를 통해서 마른 뼈들을 큰 군대로 이루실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셋째, 이스라엘 온 족속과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 이제 하나님은 죽음의 골짜기 마른 뼈들로 하나님의 큰 군대가 되게 하신 것과 이것이 이스라엘하고 우리하고 무슨 상관이 있느냐 하고 설명해 주십니다. 11절을 보십시오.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이 마른 뼈들은 이스라엘, 지금 잡혀있는 이스라엘 족속이라고 이제 연결시켜 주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무슨 소리를 하고 있습니까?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도다. 이제 우리는 끝났어요 하고 말합니다. 안 믿는 세상 사람들이나 또 이스라엘 믿는 자들까지 오늘 우리의 현재 세계 상황을 보고 전쟁 상황과 또한 제3차 세계대전까지 있을지 모른다는 으스스한 소문을 듣고 할 때 모두 다 우리 뼈들이 말랐고 우리 소망도 별로 없고 우리 그냥 다 멸절되는 거 아니야? 하고 말하기 쉽습니다. 이런 세상과 이런 캠퍼스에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서 나오게 하고. 13절에 보면 또 말합니다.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서 나오게 한즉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14절 내가 또 내 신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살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토에 거하게 하리니 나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할 뿐 아니라 또 이루는 줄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더라. 역사적으로 에스겔이 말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마른 뼈와 같은 상황에서 살리셨습니다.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을 것 같은 상황에서 바빌론에서 대군이 되어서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사실 온 인류는 영적으로 볼 때 모두 아담 이래 마른 뼈 죽은 자와 같습니다. 이들을 어떻게 살리십니까? 이들을 살리시려 에스겔 인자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예수님이 뭘 하십니까? 예수님께서 요한 5장 25절에 말씀하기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노니 이때라. 곧 듣는 자는 살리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하고 하나님께서 온 세상 만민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마른 뼈들까지도 큰 대군으로 만드시는 이러한 놀라운 그 해결책을 보여줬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겁니다. 근데 요즘은 말씀이 유튜브에다가 SNS 뭐 해가지고 쫙 누르면은 그냥 모든 사람들이 말씀을 다 듣고 해서 와, 하나님 역사가 굉장히 크게 전파될 수 있는 계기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 이제 조금 더 발전되면은 한번 우주에 뭐를 꽝 터뜨리면은 사람들이 전부 볼 수 있는 시스템을 해서 밤하늘에 그냥 할 수도 있는 때가 오지 않나 싶습니다. 사탄이 그렇게 했습니다. 예수님 보고 뛰어내려라. 그러면은 다 믿을 거다. 하나님은 그 방법을 미안하지만 안 쓰신. 이상하게도 하나님은 지금 제일 발전한 21세기에 one to one 하신다고 이렇게 에스겔 한 사람 2세를 찾아가서 그것도 아주 힘든 해골 바가지 골짜기에서 답답하게 1대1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별로 소망도 없는 양 또 이르시되 내가 한 말을 대언하라. 또 이르시되 생기야 들어가라 하라. 아니, 하나님 무슨 일을 하시죠? 이 하나님의 방법은 제일로 구식이고 제일로 먹혀 들어갈지 않는 것 같은데 전능하신 하나님이 하시는 제일로 빠르고 강력하고 확실한 방법인 것을 보여주십니다. 아멘. UBF 60년을 통해서 우리 5000년 한국의 역사가 마치 마른 뼈가 가득한 골짜기와 같습니다. 언더우드가 한국에 와서 하는 말이, 주여, 이 땅에 보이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핫바지에 지게를 지고 저렇게 못 살면서 사는, 이 미신에 낀 이 나라를 볼 때 주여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그러나 주여 당신 말씀이 있으니 이 동방의 나라 한국이 세계에 빛을 비추는 나라가 될 날이 있을 것을 믿습니다 하고 언더우드 이 나라의 소망이 마른 뼈 같은데 열심히 말씀을 가르치는 목사였습니다. 배사라 목사님이 한국에 와서 보니까 6.25 사변에다가 또한 일제 침략에다가 한국의 데모와 단식으로 캠퍼스가 문이 닫히고, 한국에 정말 참 소망 없는 나라네. 이때 이 한국 백성들을 어떻게 하면 좋겠나? 이 학생들을 어떻게 하면 좋겠나? 그래서 이사무엘 목사님과 말씀 공부 모임을 매일 가졌습니다. 학생들이 오든 한 명이 오든 두 명이 오든 거기 가면은 하나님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 수 있다 소문이 났습니다. 1년을 하니까 전남대에 100개의 캠퍼스 group Bible study가 생겼어요. 거기에 온 학생들이 말씀을 계속 받는데 아무도 캠퍼스에 가라고 하지 않는데 1년간 말씀을 꾸준히 공부하는 사람들 가운데 사마리아 여인들이 생겼어요. 야, 와서 보라.
또 말씀을 계속 하니까 안드레가 생겼어요. 시몬 형님, 여기 아주 정말로 기찬 데가 있어요. 그렇게 2, 3년, 4년을 하니까 광주에 있는 두 개 캠퍼스에 캠퍼스 group Bible study가 100개가 되었습니다. 100명이 말씀을 자기들이 막 둘씩 셋씩 이렇게 가르친 역사가 되고, 말씀을 여호와의 마른 뼈들에게 여호와의 말씀을 계속 계속 전할 때 하나님께서 친히 이루신 역사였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광주에서 서울로 불똥이 튀었습니다. 그 불똥이 저한테도 옮겼습니다. 저는 그때 시골에서 서울 법대를 들어가서 아주 이제 판사가 돼서 잘 살겠다고 생각하고 굉장히 포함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1년을 지냈는데 단식하고 데모하고 막 이런데 공부는 한 번도 못하고 이렇게 4년 하면은 판사는 그냥 홈레스가 되겠다 싶을 정도로 소망이 없습니다. 그래서 땅을 보고 있는데 Come and see 사라베리 English Bible Study. 그래서 그걸 한국말로 하면은 와서 보라 배사라예요. 이상한 데도 다 있다. 어디 가서 배를 사지 하고 이렇게 보니까 제가 그것을 주선 바로 거기에 종로5가 27번지 UBF 뭐가 있어요. 한번 들어가 보자 하고 발 디딘 것이 지금까지 55년, 57년을 하나님께서 부족한 저에게 말씀을 주고 또 주고 이렇게 하셨습니다. 그때 제가 들은 말씀은 너무나 놀라웠습니다. 저는 제가 관 속에 누워있는 청년인지 몰랐어요. 그런데 말씀을 공부해 보니까 과부의 아들이 죽었는데 관 속에 누워 있어서 막 울고 있는데 예수께서 마주쳐서 말하기를 청년아, 관 속에서 뭐 하느냐, 일어나라. 이 말씀이 그날 집에 가면서 내 귀에 자꾸 들립니다. 나도 관 속에 있는 것 같은데 청년아 일어나라. 뭔가 모르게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또 말씀을 들으니까 너 38년 된 이 중풍병자야, 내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그 말씀을 공부했는데 집에 오면서 나도 중풍병자인가? 나는 22년 된 중풍병자 같다. 아, 맞았어. 나는 이제까지 아무도 도와준 적도 없고 그냥 중풍병자처럼 엄마 아빠 도움에 다른 사람 도움에.
중풍병자구나. 어떻게 하면 좋지? 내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내 자리를 들고 백팩을 들고 걸어가라. 아, 말씀이 역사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또 보니까 한 손 마른 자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 오른손을 펴라. 내가 이제껏 한 번도 남을 도와준 적이 없고 문둥이처럼 받기만 하고 했는데 내 오른손을 펴서 주라. 그리고 겉으로는 굉장히 모범생인데 교회도 다니는데 속으로 죄가 많아요. 아, 이걸 어떻게 하면 좋지 하고 아무도 모르게 이렇게 했는데, 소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간음하다 잡힌 여인을 용서하신 예수님, 나는 간음은 안 했지만 마음으로 나쁜 짓 많이 했는데 이거 어떻게 하면 좋지 않는데 예수님께서 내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할 때, 와, 이 말씀이 나를 해방시켜줬어요. 내 죄 사함을 받았다. 그리고 제일 좋은 것은 이 무덤에 썩어서 냄새나는 나사로에게 나사로야 나오라. 그 음성을 듣고 저도 뛰어나왔어요. 내가 꼭 나사로처럼, 주여 저는 이제껏 나사로였습니다. 썩어서 냄새나고 무덤에서 나가기도 싫고 교회 가자 그러면은 뭐 그러고 뭐 말씀 공부하자면 난 죽었어요 그러고 썩은 나를 나사로야 나오라 하니까 제가 못 일어나려면 일어나서 나왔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듣기 전에 완전히 마른 뼈와 같은 제 영혼과 육신이 말씀을 듣는 만큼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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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났습니다. 그런 저에게 예수님께서 또 계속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내 양을 먹이라. 땅끝까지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 너무 엄청난 말입니다. 그러나 마침내 제 자신도 에스겔처럼 하나님 말씀을 듣고 또 듣고 또 대언하는 가운데 나도 캠퍼스 목자가 되고 이미 큰 군대가 된 많은 선교사 1500명 선교사 중에 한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30년 전에 볼리비아를 갔습니다. 거기 가보니까 이거는 정말로 마른 뼈예요. 라틴이 세계에서 제일 가난한데 볼리비아는 가난한 라틴 중에서 제일 가난한 나라인데 거기 수양회를 하는데 무슨 말씀을 전할지 모르겠어요. 그때 전한 말씀이 너 볼리비아 마른 뼈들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너 볼리비아가 제자가 되고 선교사가 되고 선교사를 파송하는 나라가 되고 세계를 먹이는 나라가 될 날이 올 것이라 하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러고는 제가 말씀을 전했는지도 모르고 30년이 지냈는데 작년에 2021년 선교 60주년 기념할 때 볼리비아에서 중남미 전체의 코디네이터가 나왔어요. 그리고 볼리비아에서 아르헨틴 주변 국가에 선교사를 보냈어요. 목자 가정을 이루고. 와, 하나님께서 가장 가난하고 안 될 것 같은 그 나라에 제가 못 모르고 그냥 하나님 말씀을 대언했는데 우리 한국을 보라고 볼리비아도 선교사 파송 국가가 될 수 있다고 했는 그 말을 저는 안 믿었지만은 양들이 믿고 변화됐습니다. 멕시코에서 40년 전에 제가 캄캄한 하늘에 뭇별을 보라 할 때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하는데 하나님께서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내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말씀을 하는데 자신이 없어요. 그러나 그 말씀을 믿습니다 하고 20년 후에 2006년에 모임을 갔는데 보니까 와, 뭇별과 같은 멕시코 양떼들이 저는 말씀하고 떠났는데 거기에 있는 것을 봤습니다. 결론합니다. 지금뿐 아니라 아담 이래 온 세상은 마른 뼈가 온 사면에 뒹굴고 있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와 같습니다. 여기에 보내진 인자 에스겔은 예수님의 예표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로 이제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죽음에서 살아납니다. 그 음성을 듣는 자는 마른 뼈가 큰 군대가 됩니다. 우리가 에스겔과 같이 말씀을 대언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되도록 찾아와 주십니다. 깊은 많은 인내를 가지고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1대1 말씀 공부로 키우셔서 이 시대에 한국과 온 세계 마른 뼈들에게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하고 대언할 수 있게 해주십니다. 이렇게 우리가 외칠 때 듣는 자가 다 살아나고 마침내 큰 군대를 이르게 하는 역사를 계속하심을 믿습니다. 한마디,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